안녕하세요. 저는 365 하하병원의 8년차 물리치료팀장 김대진입니다.
네, 물리치료사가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가장 큰 목적은 전문직이라서 했습니다. 예전에 제가 다른 걸 전공했었는데 우연히 병원 아르바이트 하다가 물리치료사에서 대해서 알게 돼서 전기치료뿐만 아니라 운동치료, 도수치료 이런 게 여러 가지 있는 분야를 보고 그 매력에 좀 끌렸던 것 같습니다.
네, 물리치료사가 되는 방법이 있나요?
일단은 물리치료과에 무조건 3년제든 4년제든 있는 학교에 입학을 해야 됩니다. 입학하고 그 교육과정이 다 끝나면 국가고시를 합격하면 면허증을 취득하게 됩니다. 예.
국가고시 많이 어렵나요?
아니요, 별로 안 어렵습니다. 그냥 교수님 시킨 대로 하고 문제은행식이기 때문에 오답풀이만 좀 많이 열심히 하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예.
국가고시 관련한 꿀팁 있나요?
어쨌든 문제은행식이기 때문에 합격률이 90% 이상이 되기 때문에 오답풀이만 좀 열심히 하고 틀린 걸 계속 틀리기 때문에 그것만 좀 줄줄줄 외우면 편하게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취업 시에 유리한 조건이나 경력이나 스펙,
대학병원 같이 큰 병원을 좀 원할 때는 토익이나 이런 기타 자격증 같은 게 조금 있으면 가산점은 되는데 결국에는 인성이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인성을 어떻게 증명하죠?
인성, 그말 못하겠어. 이거 준비 안 했던 건데. 인성이요.
네.
그냥 얘기해보면 아니까.
아, 근데 물리치료사인데 토익을 보나요?
네.
영어 점수를?
네. 대학병원 이런 데 지원할 때는 토익 점수도 보고 학점도 많이 보기 때문에 네, 준비를 평소에 학교 다닐 때 조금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네.
아, 그러면은 본인이 다른 지원자보다 어떤 점이 유리한 것 같나요?
외모라고는 진짜 못하겠고요. 그냥 운이 좀 좋았습니다. 제가 다른 작은 병원에 또 실장으로 있었는데 이런 큰 병원에 함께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예.
실제로 취업해보니까 어떤가요? 진짜 솔직하게 대답해 주셔야 돼요.
솔직하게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공부 싫어하면 절대로 오면 안 됩니다. 사람 몸을 좀 치료하고 공부한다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지금도 저는 아직도 많이 어렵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평생 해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게 또 매력이 있지만 또 힘든 부분도 있기 때문에 잘 고민해 보시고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어떤 공부를 많이 하시나요?
지금 운동치료, 도수치료 이런 것들을 많이 하는데 저희 직업이 이제 머리만 또 조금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는 것도 아니고 손재주 이런 것도 또 있어야 되니까 실기 이런 것도 항상 연습을 선생님들끼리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물리치료사 연봉은 어떤가요?
연봉은 제가 처음에 종합병원에 인턴 했을 때 100만 원을 시작했어요. 100만 원을 시작했는데 근데 그때는 배움을 좀 선택했던 것 같아요. 어느 직업이든 어느 병원이든 실력으로 다 연봉이 결정되기 때문에 하기 나름인데 제 주변에 또 잘 나가는 친구들 보면 연봉 6천, 7천, 1억도 되는 친구도 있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열심히 하면 무궁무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천차만별이네요.
네.
워라밸이나 직업 수명은 어떤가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일단 몸을 쓰는 직업이기 때문에 요령이나 그런 포인트라든가 그런 공부적으로 해서 해부학적 지식이 빨리 습득이 안 되면은 너무 몸으로밖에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몸이 많이 상하거든요. 그러면 수명이 자연스럽게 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내 몸도 일단 내가 안 아파야지 남을 치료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요령 이런 거나 빨리 공부하고 열심히 하고 터득이 되면 자기 하기 나름이지 않을까. 60대 넘어서도 하시는 선배분들도 많으세요.
그러면은 이 직업이 5점 만점에 몇 점?
저는 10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왜요?
저는 제가 다른 걸 전공하다가 이 직업을 선택해서 오게 됐는데 저는 제 직업을 너무 사랑하거든요. 그래서 이 공부도 좋아하고 환자 보는 것도 너무 좋고 이래서 다들 주변에서 저는 천직이라고 해요. 저는 제 직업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10점으로 하고 싶습니다.
전공이 어떤 전공이셨나요?
원래 호텔 관광과였어요. 호텔 관광과였는데 네.
네.
아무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이제 뒤를 생각하면은 전문직으로 좀 하고 싶어서 이렇게 인연이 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호텔 관광학과를 전공하셨는데 어떻게 전향을 할 수 있나요?
학교를 아예 다시 입학했습니다. 편입 아니고 그냥 다시 학번을 받아서 입학을 했고 그 과정에서 또 자격증 이런 걸 따서 또 추가 가산점을 받아서 요즘 수시가 물리치료과가 많이 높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가산점 붙여서 겨우겨우 합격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물리치료사를 꿈꾸는 분들에게 5글자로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3D 직종. 일단 첫 번째로 저희 직업이 일단 머리가 또 똑똑해야 됩니다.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잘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또 손으로 하는 이 느낌, 핸들링도 돼야 되기 때문에 또 세 번째는 요즘 워낙 서비스 시대이기 때문에 의사소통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환자하고 대인관계, 라포 형성 이런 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삼박자를 잘 맞추는 선생님들이 확실히 인기가 많거든요. 어렵긴 한데 근데 또 아픈 환자를 제 손으로 또는 제 생각으로 치료해낼 수 있다면 또 보람된 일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박수 치면서 마무리할까요?
<laughs>
근데 지금 너무 긴장하신 것 같아요. <laughs> 앞에 있을 거야. 어깨가 경직돼 있어.
진짜요?
어깨가 직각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운동 치료를 한번 바꿔주시. 어떡하지?
어깨가 이렇게 나와요?
<laughs> 네.